환영합니다. 타우랑가입니다. 타우랑가는 뉴질랜드의 북섬 동해안에 있는 아름다운 베이 오브 플렌티의 중심 도시입니다. 오클랜드 공항에서 2시간 반 거리에 있는 타우랑가는 주민이나 관객들에게 기회가 많은 멋진 도시입니다. 사는데, 일하는데, 즐기는데, 그리고 공부하는데 말이죠. 타우랑가는 뉴질랜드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로 선정됐었죠. 자연 그대로의 해변, 아름다운 경치, 활기 넘치는 도시 생활로 뉴질랜드 최고의 휴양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따뜻한 기후와 깨끗한 자연으로 세계 굴지의 농산품 생산지입니다. 키위, 아보카도, 마누카 꿀 등이 있습니다. 다른 주요 산업으로 원예 기술, 해양 생물공학, 관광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교육이 있습니다. 타우랑가는 공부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수준 높은 교육과 유학생과 그 가족에 대한 남다른 지원과 보살핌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타우랑가에는 5세 이상이 입학할 수 있는 공사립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학생들은 한 명 한 명 살뜰한 보살핌을 받으며 학업 성취도를 높이고 소통력, 협동심, 책임감을 키우며 사회에 기여하는 시민으로 성장합니다. 고등학생들은 국가공인 학업 성취도인 NCEA를 마칩니다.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이 자격으로 국내외 명문 대학과 3차 교육기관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토이 오호마이 기술대학은 뉴질랜드에서 규모가 제일 큰 3차 교육기관의 하나로 150개가 넘는 자격증 과정과 학사, 석사, 학위 과정이 있습니다. 토이 오호마이에서는 실용 학문을 통해 다양한 진로 선택과 산업 부분에 직접 관련되는 기술을 교육합니다. 토이 오호마이는 세계대학교 3위 안에 드는 와이카토 대학교에 편입할 수 있는 과정도 있습니다. 와이카토 대학교는 국제 수준의 교육과 연구 포트폴리오를 시행하고 아주 독특한 성격의 역동적인 대학 생활을 제공합니다. 국내외 중요한 사안들을 철저히 다루는 와이카토 대학교의 연구는 그 수준과 영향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졸업생들의 취업 또한 뉴질랜드와 해외에서 높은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매년 대학에서는 2,000명 이상의 학생을 실습과 인턴으로 보냅니다. 2019년에 와이카토 대학은 타우랑가 시내 중심부에 수백만 달러의 신축 캠퍼스를 개관했습니다. 신축 캠퍼스는 학부, 대학원, 박사과정을 포함하여 학생들이 선택 가능한 수준 있는 과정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타우랑가에는 또 여러 개의 사립 3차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가장 규모가 큰 에스파이어2도 있습니다. 사립 3차 교육기관들은 성인 학생들을 위해 다양하고 유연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가능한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타우랑가에서 공부하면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도 있습니다. 실력 있는 어학원에서 수업을 듣거나 새로운 친구들과 매일 만나서 영어를 익히게 됩니다. 타우랑가는 뉴질랜드의 다른 도시에 비해 주거 비용이 낮습니다. 교통이 편하고 숙박 조건이 훌륭합니다. 학부모들은 자녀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에서 공부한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타우랑가에서는 세계 각지에서 온 친구들과 활발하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교육도 훌륭하고 공부하는 동안 지원과 보살핌도 부족함이 없으며 어떤 진로를 택하든 미래에 대한 준비를 충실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이 공부할 곳은 바로 타우랑가. 오늘 선택하십시오.